자, infant니까 아기가, 인간 아기 이럴 순 없잖아. 아기가 구별하는 것을 배운다. Between A and B네요. 뭘 구별하느냐? 살아있는 것과 살아있지 않는 것을 구별합니다. 이해됐지? 물론 between을 묶어도 돼요. 근데 여기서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묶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between은 도식이 두 가지예요. 수식어가 있을 수 있고 목적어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사용해서, 단서를 사용해서. 어떤 단서냐? things는 뭐를 얘기해야 돼? living이나 non-living을 얘기하는 거죠. 이해되냐? 어떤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리고 병렬이야. 그럼 얘가 의주동하고 병렬 걸리고 앞에 전치사 있습니다. about이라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걸린 거죠? 병렬이. 이해돼? 어, 도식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게 틀린 도식이 아닙니다. 전치사 다음에는 뭐 쓸 수 있어요? 명사, 대명사, 목적격, ing, 의주동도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어떤 소음에 관한 단서로. 자, 어떤 소음이냐? 이런 어떤 things들이 만든 소음으로. 강아지가 움직인다, 좀 다르게 움직인다, 차와. 그리고 강아지가 만든다, 다양한 소리를. 자, 그리고 그것도 병렬이네. 어떤 병렬이지, 이거 그러면? 또 의주동이 또 걸린 겁니다. 이런 사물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다른 물체들과. 이렇게 해서 아무튼 living하고 non-living을 구별한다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하지만 neurological machinery, 기계 그럴 순 없어요. 신경학적인 방식에서, 방식으로 해석하셔야지. 방식, draw, 뭐 그리는 이러한 구별을 하는, 됐지? 이런 부분이 신경적인 부분이 신경학적인 부분이 이다. far, 거리가 멀다. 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거리가 멀다. 뭐랑 완벽함이랑은 거리가 멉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경학적이라는 건 뭡니까? 어떻게 움직이나, 어떤 소음을 내나, 어떻게 상호작용하나, 이거를 감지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맞아요? 오케이. 완벽함이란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구별하기가 between A and B예요. 뭘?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것, 뭐라고 부르는 것, 자연적이라고 부르는 것과 supernatural이니까 초자연적인 것, 미신적인 거 있잖아. 이해됐나? 이걸 구별하기가 좀 힘듭니다. 완벽함이라는 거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소리가 났어. 어떤 움직임이 있어. 근데 그게 자연적인 움직임이냐 아니면 초자연적인 움직임이냐 이건 알 수 없다 이거예요. 구별하기가. 이해됐지?
우리의 두뇌가 이다. 항상 뭐냐? Look out. 뭔가 감시를 합니다. 에이전트니까 행위자. 행위자를 갖다가 감시합니다. 자, 그리고 이다. 쉽다. 만들기 쉽습니다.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뭐 할 때? 우리가 들을 때. 어떤 속삭임을 들을 때. 우리 뒤에서 나오는 소리. 밤에. 이해됐지? 왜 실수한다고 하는 거예요? 아까 초자연적인 거 밤에 이상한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그게 너 이런 적 있냐? 나 옛날에 새벽에 운동 가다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깨 뭐라 해, 뭐, 애, 뭐 비명 소리가 나는 거야. 난 그래서 사람 다친 줄 알았어. 알고 보니 고라니야. <laughs> 그치, 그치. 뭐 어떻게 잘못 들으면 막 귀신 소리라고 들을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자, iron filings 뭐지? 밑에 있습니다. 철가루가 왜 creep, 기어갈까? 기어가는 거 아니겠죠? 움직일까? 왜 자석을 향해서 움직일까? 갑자기 생뚱맞은 소리가 아니죠. 뭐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 문장이 그냥 아무런 생뚱맞은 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대답해봐. 얘죠, 얘. 행위자. 이해돼? 지금 우리가 높여야 되는 게 고삼을 대비하기 위해서 축적하는 게 높여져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지? 자, 그럼 이 행위자가 될 텐데 철, 다시 말해 철가루가 왜 자석한테 이렇게 갈까? 강. 그럼 얘도 행위자죠? 홍수가 났을 때 이런 강이 왜인 것 같을까? 앵그리 화나 보이나? 거칠어 보일까? 이런 꿈이 hallucination 몰라도 상관없겠죠? 그럼 꿈이 왜 격려할까? 우리가 믿게끔 할까? 가능성을. 많은 타입의 어떤 목적성을 갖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소리가 되는 거죠. 이해돼? 여기서 꿈도 뭐로 보는 겁니까? 행위자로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도 그렇다, 언어도 그렇다 이겁니다. 그 여기서 말하는 언어도 그렇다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지? 행위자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해돼? 오케이. 자, 문법적인 형태가 말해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뭘 말해주느냐? 액션이 요구한다, actor를. 그럼 여기서 말하는 행동이 요구한다, actor를. 그럼 actor는 뭐예요? 행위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맨날 주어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가 놓고.
영어에서 문법이 force 강요합니다. 오형식 동사. 네가 말하도록 that 이하를. 바람이 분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행위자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돼? 자, 태양이 빛난다. 다 행위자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이 돈다. 역병이 퍼진다. 이렇게 말하도록 하잖아요. 얘가 의미하는 건 행위자 중심이라는 거죠. 그럼 뭐로 여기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어떤 말이 써 있어야 정상이에요? 행위자가 중요하다 이거 아닙니까? 이해됐지, 그지? 자, 왜냐? 그것이 이니까. 덜 위험한 실수가 될 수 있으니까. 행위자를 알면 덜 위험할 수 있다 이거죠. 올바르게 해석해낼 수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고. 대안보다 다른 것들보다. 오인하는 것, 통나무를. Crocodile. 그래, 악어로 오인하는 것이 일으킵니다. Merriment니까 즐거움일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에러라 그랬으면 위험한 에러. Mistake 하는 거, 악어를 통나무라고 보면 난리 나겠네. Fatal 되게 치명적이겠죠. 죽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해되겠지, 그지? 오케이. 우리는 지금 행위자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우리가 escape 탈출한다, 현실을. 헛소리입니다. 전혀 볼 게 없죠. 우리 인간이 put 놓는다, 프로세스 과정을 놓는다. 뭐보다? 목적보다 과정이 중요하다? 아닙니다. 우리의 사고가 같습니다. 편견이 좀 있다? 뭐하려는? Over detection, 탐지하려는 행위체를, 에이전시를. 이게 되는 거죠. 행위에, 행동에 집중된 데 아닙니다. 액션이 아니라 에이전시라고 나와야 돼요. 에이전트라고 나오든가. 논리적 생각이 empower, 권한을 부여한다. 헛소리죠. 이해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되려면 네 스스로가 돼야 되잖아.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그리고 속도는 자연스럽게 빨라져야 됩니다. 억지로 속도만 내면 이해력이 올라가진 않아. 항상 얘기하잖아. 천천히 해서 상관없다고. 내가 요구하는, 만약에 네가 이해력이 팔십 퍼센트야. 근데 네가 그냥 속도를 계속 내고 있어. 그럼 그냥 계속 이걸로만 진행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나머지 나중 가서도 뭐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해가 되면서, 그러니까 이해가 되면서 진행을 하셔야 돼. 이해가 되지 않는데 진행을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알겠지, 그지? 이거에 포커스를 잘 맞추세요.